자, 464번의 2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요놈일 때 삼각방정식 요놈의 모든 근의 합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먼저 나는 얘를 t로 치환할 거예요. 그래서 루트 3 탄젠트 t가 3을 만족하는 양변 루트 3으로 나눠서 탄젠트 t가 루트 3분의 3, 즉 유리화해서 루트 3을 만족하는 t값을 찾아줄 겁니다. 단 내가 지금 x-6분의 파이를 t라고 치환했기 때문에 t에 대한 범위를 구해주기 위해서 요놈에 전부 6분의 파이를 빼줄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부터 6분의 11파이까지 요 범위 안에 들어오는 t값을 찾아주셔야겠죠. 자, 그래프 그려볼게요. T축, Y축. 자, 이때 여기를 2분의 파이, 여기를 파이, 여기를 2분의 3파이, 여기를 2파이. 이래놓고 그림을 그릴 겁니다. 자, 우선 탄젠트기 때문에 점근선을 표현해 주셔야 되고요. 요렇게. 맞습니까? 자, 그 상태에서 0일 때 0을 지날 거고 오른쪽 위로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함수죠. 그 다음 파이에서도 0을 갖고요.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겁니다. 맞죠? 그 다음 마찬가지 얘도 이러한 범위를 가질 거고요. 됩니까? 자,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어디에서예요? 요 범위에서잖아요. 그쵸? 그러면 마이너스 6분의 파이 한 이쯤 있다고 보고 이때 함수값을 찾아주셔야 합니다. 맞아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나는 요 놈이랑 대칭인 6분의 파이에서의 함수값을 먼저 찾겠습니다. 자, 탄젠트 6분의 파이가 몇이죠? 루트 3분의 1이잖아요. 3분의 루트 3이고요. 요렇게. 그럼 얘는 마이너스 3분의 루트 3이겠죠? 맞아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에 점 찍어주고 요렇게 요렇게 됐죠? 마찬가지 얘도 여기 이렇게 계속 그려질 거고 그 다음 내가 알고 싶은 건 6분의 11파이까지였으니까 여기가 6분의 11파이라고 한다면 왼쪽으로 6분의 1파이 간 거잖아요. 그럼 이때의 함수값은 이때의 함수값이랑 동일해야겠죠. 맞아요. 그래서 여기는 구멍이 뻥 뚫려야 되고 이쪽만 그려주시면 됩니다.
됐죠? 여기까지? 맞아요. 자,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탄젠트 t가 루트 3일 때니까 루트 3은 3분의 루트 3보다 큰 이쪽에 있죠. 이쯤. 그럼 얘를 y는 루트 3이라고 해주고, 그럼 얘가 루트 3일 때 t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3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됩니까? 그럼 0을 기준으로 3분의 파이 같고요. 그럼 얘는요, 파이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3분의 파이 가는 거니까 3분의 4파이가 되어줍니다. 돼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때 만족하는 t가 3분의 파이 또는 3분의 4파이였던 거예요. 근데 t가 뭐였어요? x-6분의 파이였죠? 요렇게. 그럼 양변 6분의 파이를 더해서 x는 6분의 3파이, 즉 2분의 1파이 또는 6분의 9파이, 즉 2분의 3파이가 나와주게 됩니다. 그럼 얘네 둘을 더하라고 했으니까 2분의 1파이 더하기 2분의 3파이는 2분의 4파이, 즉 2파이가 답이 되어주는 거죠. 답은 3번이네요.